혹시 효도계약이 뭔지 아십니까? 안녕하세요. 상속마스터 정변입니다.
효도계약. 효도계약이 뭐예요?
효도계약이라는 것은 이제 법률 용어는 아닌데요. 보통 부모와 자식 간에 자식이 부모를 잘 부양하면 부모가 자식에게 재산을 물려준다, 이런 내용들의 계약을 효도계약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이 효도계약에 관한 내용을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갑에게는 이제 부인과 그리고 아들 그리고 딸이 있었는데 사별을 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본인도 나이가 많고 건강도 안 좋고 하니까 이제 아들에게 자기가 살고 있는 반포동 아파트 60평형 그 아파트 크니까 여기 와서 같이 살면서 나들 돌보고 그리고 매달 한 300만 원씩 지급을 해다오. 그러면 내가 이 반포동 아파트 너한테 증여할게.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반포동 아파트가 좀 비싼 아파트죠. 60평형. 그러니까 본인도 서초동 아파트 자기 소유가 있는데 이제 아내하고 상의를 해서 우리가 아버님 모시면서 이렇게 매달 300만 원씩 되고 하면은 나중에 이 아파트 증여해 준다니까 우리 이사를 가자. 그래서 서초동 아파트를 전세를 주고 반포동 아파트에 들어간 거죠. 그런데 이제 아들은 이제 아버지 모시면서 계속 매달 300만 원씩 이렇게 돈도 드리고 하는데, 예.
약속을 지킨 거죠? 네.
근데 한 2년 정도 지났는데도 아버지가 증여등기를 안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들 입장에서는 이제 물론 아버지께서 알아서 해주시겠지 생각을 했으니까 2년 기다렸을 거 아닙니까? 좀 시간이 지나니까 이제 얘기를 했겠죠. 그랬더니 아버지가 막 내가 알아서 잘 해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라 뭐 이렇게 답변을 한 거죠. 근데 그러다가 미국에서 살던 딸 가족들이 한국에 온 거예요. 이제 이민을 갔다가 이제 아예 정리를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버지 입장에서는 또 이제 이 딸하고 같이 살고 싶은 마음이 생겼는지 이 아들 가족에게 야, 너희들 서초동 아파트 있으니까 거기로 가고 이 딸 여기가 지금 집이 없으니까 이 반포동 아파트에 들어와서 살게 해야 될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러니까 아들 입장에서는 그 2년 넘게 계속 그렇게 모시고 살면서 돈도 드리고 했으니까, 그럼 아버지, 그러면 제가 뭐 아버지께서 나가라고 하시면 나가긴 나가는데 돈은 뭐 매달 생활비 드릴 테니까 아파트 증여는 해 주십시오. 그래야 저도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얘기를 한 거죠, 아들도. 그러니까 이제 아버지하고 아들 간에 이제 싸움이 난 거예요. 아니, 내가 알아서 할 건데 왜 그걸 뭐 그런 식으로 나한테 뭐 맡겨놓은 것처럼 얘기를 하느냐. 그래서 이런 경우에 이게 구두로만 이루어진 거잖아요. 이 내용들이.
네.
민법에는 서면에 의하지 않은, 그러니까 계약서를 쓰지 않은 증여계약은 언제든지 해지할 수 있다는 조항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버지가 그런 민법 조항을 기초로 해서 이거 서면에 의하지 않은 증여계약이니까 내가 해지할 수 있어. 나 반포동 아파트 너한테 못 줘. 이렇게 할 수 있는지에 관한 내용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아버지는 아들에게 반포동 아파트를 증여하기로 한 계약을 해지할 수가 없습니다.
아.
민법에서는요, 증여계약에 관해서 몇 가지 규정을 두고 있는데요. 서면에 의하지 아니한 증여의 경우에는 증여자가 언제든지 해제할 수 있도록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부담부 증여의 경우에는 그 증여계약에 관한 규정을 준용하는 외에 쌍무계약에 관한 규정을 준용한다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담부 증여라는 거는 내가 아파트를 뭐 받기는 하지만 그에 대한 대가가 꼭 아파트의 뭐 가격과 동일한 정도의 부담이 아니더라도 서로 매매계약처럼 각자 의무가 있는 성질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걸 준용하도록 돼 있거든요. 그런데 부담부 증여 계약의 경우에 있어서 단순한 증여계약과는 다른 점이 있죠. 첫 번째로는 수증자가 이행하는 그 부담에 하자가 있을 경우에는 그로 인한 책임을 또 집니다. 제대로 이행해야 될 책임이 있는 거죠. 그리고 부담부 증여에 있어서 수증자가 먼저 부담을 다 이행했으면 그 이후에 계약을 해제해버리면 어떻게 되나요? 증여자는 부당한 이익을 얻게 되는 거죠.
그렇죠.
지금 이 사안에서는 아버지는 생활비 7,200 이상의 금전적 이득과 함께 뭐 며느리와 뭐 손자 그리고 아들과 함께 한 집에서 지내는 그런 정서적인 안정과 함께 여러 가지 이제 부양을 받았잖아요.
부양을 해주니까.
그런 이익을 얻었는데 아파트를 주지 않게 되면 부당한 이익을 사실 얻은 거죠. 왜냐하면 이게 아들이 자의에서 한 게 아니고 아버지가 네가 나를 이렇게 해주면 내가 아파트를 주겠다, 이 약속이 있게 해서 한 거니까. 이게 아무리 구두로 했다 하더라도 약속 아닙니까? 계약이란 게 꼭 계약서를 써야만 계약서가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대법원에서는 이렇게 판시를 하고 있습니다. 부담부 증여 계약의 경우에 수증자가 이행해야 되는 그 부담이 뭐 형식적이거나 의례적이거나 아니면 아주 뭐 특별한 비용과 노력을 요하지 않는 그런 명목적인 것이 아닌 이상 그 수증자가 부담을 이행했다고 하면은 설사 이게 서면에 의하지 않은 구두로 인한 증여계약이라 하더라도 증여계약을 해지할 수 없다, 이렇게 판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안으로 다시 돌아와 보면 아들은 아버지와 맺은 구두로 맺었긴 하지만 그 부담부 증여계약에 따라서 본인의 의무를 다 이행했잖아요. 기간도 벌써 뭐 한두 달 정도가 아니고 2년 이상 됐고, 그리고 이제 아버지가 나가라고 하니까 본인은 이제 아버지가 나가라고 하니까 뭐 나가긴 하지만 생활비는 계속 드릴 테니까 증여등기를 해달라, 이렇게 요구를 했으니까 아버지가 이제 자기하고 같이 사는 걸 거부해서 그걸 제공을 못하는 것 뿐인 거지, 아버지하고 같이 살기를 스스로 거부한 것도 아니고, 그리고 돈을 제공 이제 계속 지급할 의사도 있었던 것이고, 그러니까 아들 입장에서는 부담을 다 이행한 거죠. 근데 단순한 아버지의 변심으로 인해서 계약을 해지하겠다는 것이기 때문에 요거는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아들이 이행한 부담이 형식적이거나 의례적이거나 비용이나 노력을 요하지 않는 그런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미 부담의 이행이 완료된 후에는 설사 이게 구두에 의한 증여계약이라 하더라도 증여자인 아버지는 이 반포동 아파트 증여계약을 해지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아들은 그 구두계약에 기초해서 아버지에게 반포동 아파트에 대해서 증여로 인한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를 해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아버지 입장에서도 보면 그 효도계약이라는 거를 함부로 해서는 안 되겠네요.
근데 이게 가족 간에 사실 계약서를 꼼꼼하게 작성해서 이렇게 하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 됩니다. 왜냐하면 특히 아버지와 아들 간의 관계는 대등한 관계는 아니잖아요. 아무리 아들도 나이가 들었다 하더라도 아버지는 어려운 관계고, 그러다 보니까 그거는 뭐 아버지가 먼저 계약서를 쓰자고 얘기하지 않는 상황에서 아들이 아버지 약속 지켜야 되니까 계약서 쓰십시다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그럴수록 오히려 더 계약서를 명확히 써야 됩니다. 그게 나중에 가족 간의 분쟁을 방지할 수 있는 하나의 방안이 될 수가 있거든요. 오늘은 아버지와 아들 간에 서면에 의하지 않은 효도계약이 체결되었을 때 아들은 그 효도계약에 따른 의무를 다 이행했는데 아버지가 본인이 주기로 한 아파트를 증여하지 않을 경우, 이 경우에 아버지가 서면에 의하지 않은 구두로 인한 계약임을 이유로 증여계약을 해지할 수 있느냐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이처럼 가족 간에는 계약서를 작성하기 어려운 상황이 있지만 그렇더라도 꼭 계약서를 작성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런 분쟁이 발생했을 경우에는 꼭 상속 전문 변호사의 자문을 얻어서 현명하게 해결하시기를 바랍니다. 상속마스터 정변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가면 상속 문제 끝이야.